김건희 씨 재판이 처음으로 중계되면서 김 씨의 모습이 공개됐습니다. 오늘 김 씨의 자본시장법 위반 등 혐의에 대한 십 차 공판이 열렸는데요. 재판부는 김건희 특검이 앞서 제출한 재판 중계 허가 신청에 대해 일부 허가 결정을 내리면서 김건희 씨 모습이 약 두 달 만에 공개됐습니다. 김 씨는 검은 계열의 정장과 뿔테 안경과 함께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이었습니다. 중계되는 동안 내내 시선은 바닥을 향한 채 재판에 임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재판 중계는 서증조사 전까지만 공개됐는데요. 재판부는 국민들의 알 권리는 보장돼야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무죄 추정 원칙 등의 권리도 보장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오후 재판에서 김 씨 측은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며 퇴정을 요청했지만 재판부는 대기할 것을 명했고 들것에 기대앉은 채 재판에 임하도록 했습니다. 한편 내란 방조 등의 혐의로 기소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재판에 윤석열 씨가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오전까지만 해도 불출석하겠다고 하다가 재판부가 구인영장 집행 가능성을 밝히자 갑작스레 선회한 건데요. 윤 씨는 출석해 증언을 거부하겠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내란 재판 사건 공판 조서를 참고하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외에 김용현 전 장관의 증인신문에서 김 전 장관은 줄곧 증언을 거부했고 김 전 장관의 변호인은 재판부 허락 없이 방청석에서 발언하려다가 제재를 당했고 퇴정 명령도 거부해 재판부는 감치 명령을 내리기도 했습니다.